여기는 제주 그 신라호텔인데요. 신라호텔은 제주 그 중문 쪽에 있죠. 그죠? 그 예전에 한번 와본 이후로 다시 방문을 해봤는데 조금 느낌이 좀 틀린 것 같아요. 예. 밤에 봐서 그런가? 예. 되게 럭셔리하죠? 아, 사람이 없고 조용하네요. 그죠? 여기가 특이한 게 여기 샤넬 매장이 있거든요. 팝업 스토어 아니에요. 팝업 그 샤넬 매장이 있는데 들어갔는데 라인업이 엄청 다 있어요. 그래서 그 분홍색 라인업 그런 거 있죠. 근데 영상 찍지 말라 그래서 못 찍었는데 되게 라인업도 되게 많고 좋은 것 같아요. 가격대가 많이 내려간 것 같아요. 예전에는 한 35만원, 40만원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한 20만원대? 저녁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.